군산의 가장 대표적인 인생사진 명소이자 칠십, 팔십 년대 추억을 소환할 수 있는 교복 뽑기, 쫀득이 등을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. 철길의 길이는 총 이 점 오 킬로미터, 천구백사십사 년 신문용지 제조업체가 생산품 원료를 나르기 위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. 기차가 방문 앞을 바로 지날 정도로 마을을 가까이 관통해서 지나다녔다고 하는데요. 이천팔 년 기차는 통행을 완전히 멈췄다고 하네요. 지금 기차는 사라졌지만 당시의 정겨운 마을의 일상을 보여주는 풍경은 여전한 군산 경암 철길 마을입니다. 군산 근대문화거리는 일제강점기의 가슴 아픈 역사를 되돌아볼 수 있는 곳입니다. 천팔백구십구 년 오월 일일 군산항을 개항하며 한반도 수탈의 발판이 되기도 했던 곳인데요. 군산은 과거 식민지배의 흔적들이 거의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. 군산 근대문화거리 투어 코스는 다양한 코스가 있고 그중 선택하여 해설사와 함께 역사 투어를 할 수 있습니다.